신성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빈성결 전도사입니다. 하하하하. 최근 바이러스로 인해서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마련하려고 전도사님도 노력 중에 있습니다. 1, 2월 큐티가 벌써 끝났습니다. 여러분 큐티 잘하고 있나요? 네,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벌써 이제 3월이 다 되고 있어요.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저희가 함께 모이는 게 참 쉽지 않은데 그렇지만 전도사님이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3월에 있을 큐티 본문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해요. 3월부터는 우리가 마가복음을 함께 공부하고 또 말씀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마가복음은 어디에 쓰여 있을까요? 네, 맞아요. 대답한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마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하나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중에 마가라는 저자가 쓴 성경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좀 행하신 일에 관련된 내용을 쓰게 되었는데, 사실 마가는 예수님의 바로 수제자가 아니에요. 베드로의 제자였습니다. 마가복음은 로마에서 이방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썼다는 견해가 사실 대표적인데, 그 증거로 간간이 유대인들의 관습을 들어서 설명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의 저자는 누구라고요? 네, 마가. 누구의 수제자라고요? 네, 베드로입니다. 네, 일반적으로 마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예수님의 삶을 소개한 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베드로의 통역자였습니다. 마가는 네로의, 로마의 엄청 유명한 황제 있잖아요. 네로. 세계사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그 네로의 박해를 경험한 로마에 있는 이방인 기독교인들을 대상으로 쓴 마가복음입니다. 그들의 연약해진 신앙을 지적하고 믿음의 회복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복음서를 저술하는데, 기록과 장소는 사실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대체로 학자들은 주로 70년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전에도 황제가 통치하던 시기에 로마에서 기록됐다는 것이 대부분이 사실 일치합니다. 일반적으로 마가복음은 특히 4장 17절에 나와 있듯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당하게 될 박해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주후 64년에 로마의 화재에 발생하여 주로 로마 도시가 화재더미로 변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로마 사람들이 네로 황제가 그 화재를 일으켰다는 소문이 떠돌기 시작했는데, 왜냐하면 네로는 불이 발생한 근원지에서 자신의 거대한 궁전을 짓기 원했고 또 그것을 세우기 위해 방화를 명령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원망의 소리를 듣게 된 네로가 그것은 유대인들이 그리고 이방인 기독교인들이 잘못한 거다라고 그 전 책임을 전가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대표적인 AD 64년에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네로는 로마 시민들의 원성을 피하기 위해서 비난의 화살을 당시 로마인들 사이에 적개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던 기독교인들에게 돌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로마와 이탈리아인 일부에 살고 있었던 기독교인들에게 잔혹한 박해를 가했고, 그로 인해서 그곳에 살고 있었던 기독교인들은 순교의 위험에 직면하였고, 또 그 순교는 어느 때에 일어나도 사실 되게 이상하지 않은 그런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순교가 뭘까요? 순교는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죽는 것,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으로 사실 표현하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고 핍박을 받는 것이 바로 이 순교입니다. 사실 마가복음은 이런 배경 가운데 쓰여졌습니다. 이방인들의 어떤 박해와 그리고 네로 황제의 그런 핍박 속에서 쓰여졌던 이 마가복음의 배경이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 시대와 조금은 아주 조금은 일치한다는 생각이 전도사님이 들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도 마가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위험 앞에 두려워하는 기독교인들에게 그 위험을 극복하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이 복음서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다는 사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다는 그 놀라운 사실을 전하기 위해 그는 이 마가복음을 기록하게 된 것이죠. 마가복음 1장 1절에 뭐라고 시작하는지 아시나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강조합니다. 이것이 이제 마가복음의 어떤 대표적인 저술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우리에게도 정말 필요한 복음이지 않나요? 저와 함께 앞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이 마가복음에 담겨져 있는 내용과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야 할 필요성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면서 이 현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그리고 저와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에게 깊은 은혜와 또 관심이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마가복음이 쓰여지게 된 배경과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함께 모일 수 없는 현재 상황을 잘 설명해주는 찬양이 하나 있어요. 바로 어노인팅의 성도의 노래입니다. 함께 나누고 영상을 마칠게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상진아 건강해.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전심을 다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욕케 하는 자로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욕케 하는 자로다. 부욕케 하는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